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생따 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입니다. 오늘 멘탈의 연금술 생따 습관 챌린지 마지막 날입니다. 61일차. 오늘 나눌 이야기는요, 충만한 삶을 자신에게 선물하라고요. 여러분 2022년 벌써 2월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계신가요? 정말로 자신에게 충만한 삶을 선물하고 계신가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이 멘탈의 연금술 그 저자가 마지막에 이 이야기를 배치한 거 왜 그랬을까요? 결국 자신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자신에게 충만할지, 그 충만함 속에서 결국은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추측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충만한 삶을 자신에게 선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는 오늘 하루에 충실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하루에 충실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요. 오늘 하루 하루 매일 주어진 삶에 충실하지 못하면서 다른 것을 더 잘하려고 하면 그 밸런스가, 균형이 맞지 않겠죠. 푸시킨의 삶이라는 게 있습니다. 매일매일의 삶에 충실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아야 돼요. 내가 많이 배워야 돼요. 배우고 어떻게 많이 나누어 줘야 돼요. 그리고 베풀어 줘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움켜쥐고만 있으면, 그러면 결국은 세상은 나를 친구로 삼아주지 않습니다. 내가 세상 사람들 때문에 부를 이렇게 거머쥐었는데 그것을 나눠주지 않는다, 베풀어주지 않는다. 세상이 또 나를 배신하게 되겠죠. 그래서 나를 키워준 세상에 대해서 고마움을 표시하는 거, 그거 잘 배우고요, 많이 나눠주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친구로 만드세요. 그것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자신에게 충만한 삶을 선물하는 그런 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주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나를 사랑해야 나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그 사랑이 또 전해져서 나에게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자신을 많이 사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충만한 삶을 자신에게 선물해 주면 자신의 자존감이 올라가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어떠한 상황, 어떠한 어려움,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오더라도 이겨낼 수 있는 황금 멘탈을 소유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에 충실하십시오. 그리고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사십시오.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십시오. 오늘도 저는 저 자신을 사랑하면서, 저 자신을 칭찬하면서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생따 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였습니다.